안녕하십니까. 무소속 기호 8번 신성식입니다. 저는 민주당 경선 과정에서 지지율 1위를 달리다가 아무런 이유 없이 경선 배제되었습니다. 할 말은 많지만 순천 시민들의 선택을 받아서 민주당으로 반드시 돌아가겠습니다. 민주당에서 뽑은 후보가 아니고 바로 순천 시민들이 선택한 후보를 국회로 보내야 합니다. 국회의원다운 후보 신성식이 순천을 위해 일할 기회를 주십시오. 귀중한 시민 여러분의 한 표가 간절히 필요합니다. 이번에 꼭 한번 기호 8번 신성식을 선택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순천 시민 여러분, 저희 남편에게 소중한 한 표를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